UFC 311의 주인공은 단연 메랍을 꼽을 수가 있는데, 메랍 못지않게 팬들에게 좀 나름대로 이 충격을 선사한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프로하스카죠. 그러니까 프로하스카는 원래 경기를 하면은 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내는 선수인데 이번에는 좀 약간 결이 달랐습니다. 그러니까 힐과의 경기에서 항상 뭐 일단 프로하스카 하면 공격적인 경기 운영이 강점인 선수잖아요. 근데 이번 경기에서는 약간 침착함과 냉정함이 탑재된 이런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프로하스카 입전력이다, 많이 달라졌다, 이런 얘기를 듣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은 이 프로하스카가 과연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좀 면밀히 분석해보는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라이브 때도 이 프로하스카와 힐의 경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어떻게 예측하느냐 질문을 좀 많이 주셨죠. 그때 제가 프로하스카가 질 것 같다, 그러니까 자말 힐이 결국에 이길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그거는 결국에는 그 전까지 보여줬던 프로하스카의 모습에 기인해서 제가 평가를 한 거고, 자말 힐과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프로하스카의 모습은 그 전과의 모습들과는 굉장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프로하스카 하면은 맨 처음 떠오르는 게 그냥 가드 내리고 들어가서 그냥 맞든 말든 본인의 뭐 내구력 또 본인 특유의 그 동체 시력으로 타격을 피하고 뭐 맞아도 내구력 버텨서 들어가서 어떻게든 때려가서 그냥 찍어 누르는 타입의 선수였거든요. 그런데 이번 자말 힐과의 경기에서는 일단 가드를 올리고 또 거리 조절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전과는 이제 볼 수 없었던 프로하스카의 모습이었죠. 또 별명이 많은 선수인데 bulk up한 퍼거슨이다. 또 이상할 정도로 인자강력으로만 싸운다. 그리고 뭐 철권, 격투 게임으로 따지면은 키를 막 누르면서 싸우는 타입의 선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는데 자말 힐과 경기에서는 전혀 달라진 모습을 보여줬죠. 자, 다른 것보다 이 프로하스카가 가드를 올리고 싸우는 모습에 이 많은 분들이 이 충격을 받으셨을 겁니다. 검투사로 따지면은 방패라든지 방어 도구를 한 손에 들고 칼과 같은 공격 도구를 한 손에 들고, 그러니까 한 손은 뭐 방어 도구, 한 손은 <laughs> 이제 공격 도구 이렇게 들고 싸우는 게 당연하죠. 당연한 건데 프로하스카 같은 경우는 이 쌍칼이에요. 그냥 양손에 이제 큰 검을 들고 싸우는 타입의 선수였다라면은 이번 경기에서는 가드를 올리면서 이 방패를 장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드가 왜 중요하냐 하면은, 가드는 이렇게 본인이 예상치 못한 공격이더라도 막을 수 있거나 완벽히 막지 못하더라도 파울을 감소시켜주는 이 방지턱, 뭐 에어백, 안전벨트 역할을 하는 겁니다. 특히나 프로하스카 같은 경우에는 중량급이니만큼 이 가드 장착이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인 거죠. 프로하스카가 분당 유효타 허용수가 5.7개입니다. 이게 굉장히 높은 수치예요. 평균적인 선수들에 비해서도 높은 수준의 이 타격 허용수고, 그러니까 각 체급별 top contender 라인을 살펴보더라도 분당 유효타 허용수가 4개 이상 넘는 선수가 거의 없습니다. 4개 밑이 대부분인데, 뭐 두플레시스와 할로웨이 같이 좀 유효타를 많이 허용한다고 알려져 있는 선수들도 5개를 넘지 않아요. 분당 유효타 허용수가 4개 후반대인데 프로하스카는 6개에 가까운 5.7개란 말이죠. 근데 이런 선수가 이제 가드를 장착하면서 이 방어력을 갖췄다는 거는 본인의 공격력을 더 배가시킬 수 있는 이 긍정적인 요소인 거죠.
그리고 이게 프로하스카 같은 경우에는 뭐 거리 조절이 없던 선수가 아니죠. 거리 조절을 하던 선수인데 프로하스카에게 이제 거리 조절이라 하면 본인이 타격을 회피 위해서 거리 조절을 하는 게 아니라 때리기 위한 거리를 만드는 게 거의 주를 이뤘죠. 예, 가드 내리고 본인의 이 타격거리 만들면서 들어가서 본인도 맞추고 상대방도 맞출 수 있는 이 난타전 상황에서 뭐 감각적으로 피한 다음에 맞추고 이런 경기 운영이었는데 이번 경기에서는 백 스텝을 밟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려서 자말 힐의 타격거리 밖에서 머물기 위해서 이 스텝을 밟는 모습을 보여줬죠. 자말 힐과의 경기에서 이 프로하스카의 대표적인, 그러니까 자말 힐 타격거리 밖에서 머물기 위해서 대표적으로 썼던 기술이 이 프론트 킥과 이 shifting step을 활용한 이 백 스텝입니다. 아무래도 이 자말 힐이 원거리 pinpoint 타격이 강점이 있고 특히나 이 펀치에 강점이 있는 선수거든요. 근데 프로하스카가 자말 힐과의 뭐 신장과 리치에서 밀리지 않는 선수입니다. 두 선수가 거의 뭐 비슷비슷한데 신체 조건이 비슷한 선수가 킥을 많이 쓰고 이 shifting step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 백 step, side step을 밟으면은 아무래도 이 주먹이 강점인 선수는 이 주먹거리를 잘 못 잡게 돼요. 그러니까 프로하스카는 이걸 노리고 이 프론트 킥과 이 shifting step을 많이 활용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가드를 올리고 뭐 거리 조절을 하는 그전과는 다른 이제 프로하스카의 모습에 자말 힐이 굉장히 많이 당황을 했고 결국엔 이게 KO까지 이어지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프로하스카의 팬분들, 또 UFC 팬분들이면 다 아시겠지만은 프로하스카의 그 헤어스타일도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이 프로하스카의 그 과거 이 산다라박 머리죠. 옆엔 다 치고 위에만 이렇게 묶어서 올리는 소위 이 산다라박 머리를, 이 머리를 따라할 정도로 프로하스카의 열혈인 여성 팬이 있었는데 이 여성 팬이 암투병을 하면서 이제 머리를 다 밀게 된 겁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제 프로하스카가 본인의 여성 팬의 그 암투병에 힘이 되기 위해서 본인의 그 산다라박, 본인의 트레이드 마크였던 그 산다라박 머리를 그냥 다 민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화를 통해서 이제 프로하스카가 약간 이상하지만 착한 친구다. 이걸 또 확실히 또 보여줬는데, 근데 또 이 머리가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프로하스카에겐 이 머리가 안테나입니다. 왜 안테나냐? 프로하스카가 과거에 UFC 처음에 입성했을 때도 이 특이한 머리로 이제 화제를 모았었죠. 그때 이제 기자들이 머리 스타일에 대해서 물어봤는데 이 머리는 본인의 기술적인 영감을 받는 안테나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프로하스카가 어떤 스타일인지 알죠. 이걸 우스갯소리가 아니라 이건 진짜인 거예요. 본인의 진짜 기술적인 영감을 받는 안테나처럼 생각하면서 그렇게 머리 스타일을 고수를 했던 건데, 그런데 그 전에 프로하스카의 경기들을 보면은 기술적 영감이 과해서 문제였지 부족해서 문제였던 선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안테나를 제거를 하면서 이번 경기에서 이제 정제된 경기 운영을 보여줬단 말이죠. 이 프로하스카가 안테나를 제거한 게 안정적인 경기 운영, 똑똑하고 영리한 경기 운영을 했던 거에 영향이 있지 않나. 이렇게 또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이 안테나 제거, 이 일화를 공부하면서 다시금 깨닫는 게, 역시 사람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좋은 마음을 먹고 살아야 된다. 또 이거를 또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프로하스카가 과연 무엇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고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댄스!